자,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정말 기다려온 자재고요. 저도 금형 몰드 때문에 고생한 자재입니다. 요게 템바보드 루바 뭐 보통 이렇게 불리는데 똑같아요. 하지만 진짜 틀린 게 지금 현존하는 거에 나무와 가장 유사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색상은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가지 색상이고요. 화이트는 지금 공장에서만 출고되고 여기는 아직 못 갖고 왔어요. 전시장에 오시면 요 세 개는 구매할 수 있고요. 높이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2400이에요. 그러니까 거실에 한 번에 시공할 수 있게, 그래야 나무 모양 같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하고 틀린 게 폭이 30cm가 아니고 폭이 60cm예요. 60cm. 60cm로 만들어져서 이거는 진짜 이제는 인테리어 너무 쉽지. 이건 뒤에 실리콘으로 그냥 시공하시면 돼요. 실리콘과 저희 토목본드 혼용해서 시공하면 되기 때문에 시공도 너무 간단합니다. 정말 대박 자재예요. 인테리어의 셀프 인테리어의 최고 자재입니다.